이 시간에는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 돌봄과 치매 가족에 대한 그 관찰과 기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 돌봄에 대해서 먼저 이 얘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는 그 돌봄의 기본 원칙을 좀 이해를 하고요. 돌봄의 방법을 좀 터득하고, 그다음에 돌봄 방법을 한번 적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돌봄의 원칙에 보면 치매 대상자에게 일상생활은 많은 그런 그 훈련이라든가 이제 노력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혹 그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죠, 치매 대상자는. 그리고 치매에 걸렸다고 해서 그 순간부터 일상생활을 꼭 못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치매 대상자는 일상생활을 돌보아 줄 때 남아있는 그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그게 이제 잔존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그리고 또 이 중고도 치매 대상자를 돌볼 때는 대상자가 그 사랑과 서로 존중을 느끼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반응이 없다고 해서 느낄 수 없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까지 청각이나 촉각이 남아 있어서 치매 대상자에 대해서 안전하고 또 대상자가 존중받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싶어 한다는 것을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매 대상자의 돌봄 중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고려해 봐야 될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치매 대상자의 남아있는 능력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 잔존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본 같은 데는 말 그대로 이제 남자 간호조무사가 많다고 그래요. 우리나라는 남자 간호조무사가 없는데요. 그래서 일본의 남자 간호조무사가 유럽에 갔다 와가지고 책을 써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침상노인을 만들지 말자라는 그러한 책인데요.
일본의 간호조무사가 일본은 이제 그 쉽게 해서 그 나름대로 그 어르신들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다 도와주는데도 불구하고 누워있는 어르신이 많은 반면에 유럽에 가니까는 누워있는 어르신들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게 왠가 보니까 말 그대로 어르신이 할 수 없는 것만 도와주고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잔존 능력을 키워준다는 걸 알고서 일본에 와서 침상노인을 만들지 말자라는 그런 책을 써서 상당히 많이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다고 그래요. 그래서 치매 대상자의 남아있는 능력을 활용해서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치매 대상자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치매 대상자의 감정과 인격을 꼭 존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중고도 치매 대상자한테 그 흔한 그런 신체적인 그런 합병증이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을 잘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고도 치매 대상자를 돌보는 일은 말 그대로 가족과 요양보호사, 또 이 돌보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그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부담을 주게 되죠. 그래서 치매 대상자뿐만 아니라 가족과 돌보는 사람의 건강도 함께 돌볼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 그 돌봄에 있어서는 먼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치매 대상자도 그 습관적으로 해오던 일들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스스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서 남아있는 그러한 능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겁니다. 또 일상생활을 스스로 하는 것은 치매 대상자에게 그 자신감을 주어서 계속해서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그런 동기를 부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 돌보는 요양보호사는 치매 대상자가 계속 노력하도록 칭찬하고 또 복돋아 줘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그런 동작은 우리가 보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치매가 진행되면 늘 하던 그런 일도 가끔 이제 실수를 하게 되고요. 그 어느 순간부터 도움 없이는 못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태가 옵니다. 그래서 치매 대상자가 할 수 있는 일상생활의 어떤 종류와 정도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은 치매 대상자의 남아있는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충분하지 않은 도움은 치매 대상자가 일상생활을 실패하게 해서 죄책감이라든가 좌절감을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만큼의 도움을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원칙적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치매의 단계별로 우리가 뭐 도움이 필요 없는 단계가 있고, 스스로 기능하는 단계가 있고, 치매 대상자 스스로 이제 쉽게 해서 이제 이런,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 없는 단계, 뭐 스스로 뭐 가능한 단계, 또 그렇죠, 최소한 도움이 필요한 단계가 있고요. 또 많은 도움이 필요한 단계, 이렇게 한번 나눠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동작은 간단하게 지시를 한다는 겁니다. 그 치매 대상자에게 한 동작씩 단계별로 나누어서 지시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규칙적인 동작을 반복하게 하고 동작을 간단하게 구성해서 요양보호사는 대상자가 어떤 동작을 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필요한지를 파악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식사를 할 때 누구누구씨 수저로 드세요 하는 것보다도 숟가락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음식을 떠서 입에 넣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젓가락을 쓰셔야죠 하는 것보다도 젓가락을 잡으세요. 음식을 입으로 넣으세요. 음식을 씹으세요. 이렇게 나눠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규칙적인 생활은 치매 대상자의 혼란을 경감시키고 정신적 안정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면 오늘 무엇을 해야 하고 다음 해야 할 일을 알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요양보호사가 치매 대상자 과거의 일상생활 패턴을 파악해서 일상생활 시간표를 계획하는데 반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치매 대상자에 맞는 그런 일정을 만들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과표를 보면 뭐 6시에 기상을 해서 8시에는 뭐 식사를 하고 쭉 하는 그런 하나의 그 일과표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따뜻하게 응대하고 치매 대상자의 생활을 소중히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을 꼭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치매 대상자는 야단 맞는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용이 없고 오히려 치매 대상자의 기분을 나쁘게 하거나 불안감을 높여서 지시에 따르지 않거나 다른 문제 행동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의 그런 생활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환경을 가능하면 바꾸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의 속도에 맞춰서 우리가 행동을 하고 또 행동하는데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또 충분한 시간을 주고 기다려 줄 줄 아는 그런 것들이 어떤 그 돌봄에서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먼저 경도 치매 대상자의 그 일상생활 돌봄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우선 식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치매가 진행됨에 따라서 식사 준비하는 기능에서부터 음식을 씹고 삼키는 기능까지 서서히 쇠퇴해서 스스로 식사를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식사를 거부하거나 또 과식을 한다든지 또 이식이라든가 도식 등 여러 문제가 보이기도 합니다. 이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비누를 먹는다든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죠. 그래서 대상자의 식사와 관련되어 남아있는 기능과 바로 소퇴한 기능을 파악하고 어떤 동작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를 꼭 파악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대상자의 식습관을 파악해서 섭취하기가 좋은 형태의 음식을 준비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도중에 또 이 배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음식을 갖고 논다든가 이런 치매 대상자의 집중 시간이 짧고 음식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거나 지루해서 발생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치매 대상자의 체중 감소는 식사량 감소라든가 배회 등으로 초래되고 체중 감소 그 예방을 위해서 김밥과 같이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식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식은 도구 없이 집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잘라놓은 그런 과일이라든가 김밥 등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태도는 치매 대상자 음식을 섭취하는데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식사 도구는 미끄러지거나 깨지지 않는 안전한 도구로 사용을 하고, 투약과 치료는 식사 중이 아닌 식사 전후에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매 대상자를 예를 들어서 돌보다 보면 식사를 거부하는 경우가 나타나죠. 그런 경우에 치매 대상자가 식사를 거부하는 이유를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제로 먹이지 않고 또 먹고 싶을 때는 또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음식을 데우거나 용기를 바꿔서 다시 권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소량 음식을 가능하면 자주 제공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 전 상차리기 등을 거들도록 하는 등 간단한 활동은 식욕을 돋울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사 환경은 편안하고 조용하게 조성을 해야 되고, 또 혼자 식사를 잘하면 적극적으로 칭찬을 하고 또 격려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식사 중에 과식을 하는 경우가 있죠. 음식을 자주 찾을 때는 기분을 다른 곳으로 돌릴 수 있도록 산책이나 놀이 혹은 가벼운 일 등을 함께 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간단한 음식을 함께 만들어 먹거나 칼로리가 높지 않은 음식, 간식 이런 것을 소량을 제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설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그 변이를 대상자가 느껴도 화장실을 찾지 못한다든가, 화장실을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떤 방뇨를 한다든가 혹은 실금을 하기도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치매 대상 어르신이 대소변을 손으로 만진다든가 벽에 바르는 그런 행동들은 우리 요양보호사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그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배설 문제를 일으키는 그 원인을 찾아내고 대상자의 행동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그 배설 과정이 화장실에서 대소변을 봐야 된다는 그런 사실을 인지해야 되는데, 화장실을 찾을 수 있어야 하고, 또 화장실 문을 열 줄 알아야 되고, 또 옷을 내리고 변기에 앉고 대소변을 본 뒤에 어떤 그 처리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이제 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바로 이런 과정 중에 단계라도 스스로 할 수 없으면 화장실이 아닌 곳에서 대소변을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매 대상자의 배설 문제가 생기면 어느 과정에서 도움이 필요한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경도 치매 대상자의 배설과 관련된 문제를 보면 대변이라든가 속옷을 숨기는 경우 대상자 자신의 행위에 수치심을 느끼고 보완하기 위한 행동이라든가 기억력 장애로 인해서 그 행동의 목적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설 문제로 대상자가 야단을 맞으면 야단의 내용은 이해하지 못하고 그 상황에 대한 그 수치심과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단을 치거나 벌을 주는 것은 배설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또 화장실이 아닌 곳에서 대소변을 보는 경우 대상자의 감정과 자존심이 상하지 않도록 화를 내거나 무시하는 태도 이런 걸 보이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대소변 패턴을 잘 관찰한 후에 배설 전에 미리 화장실로 유도할 필요가 있죠. 또 배뇨 시간을 계획해서 습관화하고 규칙적으로 식사 후에 잠들기 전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배뇨 시간을 계획해서 습관화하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한 후 또 잠들기 전 화장실을 꼭 다녀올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동이 어려울 경우에 이동 가능한 그러한 가벼운 변기를 미리 준비해 둘 필요가 있죠. 그리고 대상자가 실금을 했을 때 실수한 것을 지적하지 말고 여기 물이 쏟아졌네요 등 이런 어떤 얘기하면서 조용히 뒤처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위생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면요. 대개 이제 치매 대상 어르신이 씻지 않으려고 하고 또 옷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게 이제 초기 치매에 나타나는 그러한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수하기라든가 머리 감기 등을 도울 때에는 대상자를 존중하고 격려하도록 하고, 가능하면 스스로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스스로 할 수 없는 경우에 상황에 맞게 부드럽고 신속하게 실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엔 세수라든가 양치 등을 깨끗이 할 수 있지만은 질병이 진행되면서 점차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질병이 진행된 그러한 대상자는 세수나 목욕 방법을 기억하지 못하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옷 벗기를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목욕을 해야 하는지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옷을 벗고 있는 동안 자신에게 해가 가해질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고, 또 욕조 안에 있는 것을 하나의 벌 서는 것으로 생각하고 거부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또 옷 입기는 여러 과정으로 이루어지기에 대상자에게 쉽지 않고, 또 운동장애로 인해 단추라든가 지퍼를 채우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리고 또 특히 이제 구강이라든가 구강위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요. 요양보호사는 매 식후에 그리고 취침 전에 이닦기를 실시하도록 격려를 하고 꼭 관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칫솔은 부드러운 것을 사용해서 치아의 출혈을 방지하고 의치는 자기 전에 빼서 보관해 가지고 잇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칫솔과 치약을 나란히 세면대에 올려두거나 대상자 칫솔에 치약을 묻혀 세면대에 올려두고 치매 대상자 스스로 이를 닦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세수하기 어려운 경우는 눈, 귀, 코 이런 것들을 거즈라든가 면봉이라든가 수건을 이용해서 세수를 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목욕과 머리 감기를 보면은 목욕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않도록 하고 물의 온도는 40도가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상자가 목욕 중 폭력을 휘두르는 경우 또 말을 건다든가 또 이렇게 씻는 방법을 대상자의 습관에 맞추고 나름대로 신체적으로 불편함이 없는지를 한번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욕 과정은 단순화해서 단계별로 나눠서 하고 목욕을 권할 때 대상자에게 물어본 후에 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 대상자가 목욕하는 것을 주저할 때는 억지로 시키지 말고 나중으로 미룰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어떤 등 목욕은 일주일에 1, 2회 정도 이제 적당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아침에 시행하고 또 규칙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욕탕에서 대상자가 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냉해라든가 화상이라든가 안전사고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죠. 그리고 겨드랑이라든가 회음부 사이를 잘 닦아주고 순한 비누와 로션이라든가 크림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욕탕 바닥에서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바닥에 그 고무 패드를 깔아두고 목욕 후에는 반드시 물기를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 감기 중에는 물이 뜨겁지 않은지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은지를 말을 건네서 안심시키고 스스로 머리를 감을 때는 거품이 남아있지 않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톱이라든가 발톱 깎기라든가 이런 몸단장에 대해서는 손톱은 주기적으로 깎고 귓속도 면봉으로 가끔 닦아냅니다. 그리고 면도는 매일 필요 없지만 짧게 관리하고 전기식 면도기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면도하는 방법을 잊어버릴 수도 있어서 동작이라든가 시범을 보이고요. 또 평소에 화장을 하던 여성 대상자는 좀 화장을 계속하도록 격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여성 대상자에게 자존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이상으로 우리가 개인위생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고요. 다음 시간은 옷 입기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1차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